할렐루야. 오늘 회복교회 큐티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하는 날인데, 제가 오전에 그 사도행전하고 이렇게 다른 것을 좀 묵상을 좀 하다가 하나 이렇게 좀 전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제가 글로 써놓은 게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계된 건데요. 그래서 그거 오늘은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을 보면요, 이십일 절하고 삼십일 절, 삼십이 절까지 이렇게 내용을 좀 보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예수의 친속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그리고 그 뒤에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또 내용이 좀 나오면서요, 이 예수의 친속들이 누군지에 대한 답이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때 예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삼십이 절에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자, 그러니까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미쳤다고 친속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러 나왔습니다. 소문이 들린 겁니다. 소문이. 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그 동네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야, 야, 죄송합니다. 신성모독이 아닙니다. 그들이 한 말입니다. 야, 자 미쳤다. 야, 네 큰아들 미쳤어. 이렇게 마리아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동생들한테는 야, 니네 형, 니네 오빠 완전 미쳤다. 그래서 그걸 듣고 예수의 친속들이, 그 중에는 뭐 삼촌도 있을 거고 뭐 외삼촌도 있을 거고 여러 무리가 있겠죠. 그런 친속들과 함께 누구까지 나왔었냐면요, 마리아, 그리고 동생들, 그리고 그의 누이들, 여자 동생들, 그리 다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미쳤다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붙들러 나온 겁니다. 그게 마가복음 삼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참 이 땅에서 불우하게 사셨습니다. 어, 속된 말로. 심지어는 자기들 형제 자매한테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심지어 귀신, 귀신의 왕의, 왕의 힘을 입어가지고 귀신을 쫓아낸다. 한마디로 귀신 들렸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정말 철저하게 만물의 찢기처럼 사셨습니다. 이 땅에서 세상에 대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 우주를 만드신 전능자께서 그런 삶을 사셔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대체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에만 집중합니다. 많이 그랬습니다. 저도 많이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 지실 때 채찍 맞으신 거, 가시관 쓰신 거, 침뱉음 당하신 거, 이런 것만 우리가 많이 집중하는데요. 솔직히 그것보다도 아마 예수님의 마음은 가장 가까운 지인들에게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때, 아무리 그들에게 얘기를 해도 그들이 듣지 않을 때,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제자에게 욕을 먹으면서 저주하는 것을 직접 들으실 때, 물론 육체적인 십자가를 지실 때 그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거 못지않게, 아니 그거보다 더 심하게 우리 주님의 마음은 많이 아프셨을 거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마가복음 삼 장에는요, 예수님을 미쳤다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대제사장들이 아니었습니다. 서기관들도 아니었고요. 바리새인도 아니었고요. 사두개인도 아니었고요. 누구였냐? 물론 그들도 예수님을 미쳤다고 귀신, 귀신 들렸다고 이렇게 비난하고 비꼬고 그랬죠. 그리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잡았죠. 그리고 죽였죠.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을 미쳤다고 최초로 붙들러 나온 이들은요, 그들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예수님의 여자 동생들, 그리고 친지들, 아까도 말했지만 뭐 외삼촌도 있을 수 있고 삼촌도 있을 수 있고 뭐 이웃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예, 그들이 예수님을 최초로 붙잡으러 나왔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마음, 아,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우리들은 지금 이 마지막 때에 깨닫고 가족들에게 복음 전하면 가족들이 우리를 정신병원으로 보내려고 하진 않죠. 그냥 아이고, 야, 너 이단에 빠졌냐? 정신 좀 차려라. 아이고, 이 미친놈아, 정신 차려라. 이 정도지. 이 정도지. 실제로 예수님처럼 붙들러 나와서 지금 시대로 말하면 붙들어가지고 정신병원에 데리고 가려고 이 정도의 모욕은 우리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와 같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그러나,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 모욕과 예수님의 이 비통함이 그러나 역설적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엄청난 희망을 준다는 것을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어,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지금 봤던 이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이 구절이요. 이 구절이요. 비록 그 당시 예수님의 마음을 너무나 많이 아프게 한 심장을 도려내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이었지만 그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마가복음 삼 장이 있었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심, 이것을 더욱더 우리가 확고하게 믿을 수 있는 증거가 된다. 예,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슬픔이 역설적으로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이런 아이러니한 예, 감동이 우리에게 전해질, 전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을 보십시오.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번 보세요. 제가 읽을게요. 들어가 저희 유하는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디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그리고요, 중요한 게 십사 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할렐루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여기 누가 나옵니까? 사도행전 일 장에 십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친 마리아, 그리고 누가 나오면은 예수의 아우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아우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마음을 같이 해서요, 열심히 기도합니다. 누구에게 기도한 겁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 완전 반전이죠. 이 반전 중에서도 이런 반전이 없죠. 예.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의 모친과 예수님의 동생들, 남동생, 여동생 다 포함한 겁니다. 예수님이 제일 큰 맏이시니까요. 그들이 함께 마음을 같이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러분, 시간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다음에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렇죠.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는, 전에는 그런 말씀을 안 들으셨습니다. 어쨌든 성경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공생애 기간이 불과 삼 년이 채 안 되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사십 일 동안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니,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이 공생애 기간 때 예수의 동생들, 예수님의 동생들이 자기의 형 그리고 오빠를 미쳤다라고, 미친 사람이야라고 이렇게 했던 겁니다. 치부했던 겁니다. 그런데 불과 삼 년도 안 돼서, 물론 이 공생애를 끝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봤죠. 이들은 직접 경험했죠. 예수님의 동생들 경험했죠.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역으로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의 동생의 입장에 들어가서 한번 바라보십시오. 분명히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내내 아유, 아이고 우리 형 어쩌다 저랬어. 아유, 우리 오빠 어쩌다 저랬어 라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엄청나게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동생들이 무슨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아이고 우리 형, 아이고 우리 오빠, 미친 것도 억울한데 저렇게 젊디 젊은 나이에 저렇게 처참하게 죽어버리네. 아이고 아이고 곡했겠죠. 여러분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오빠가, 여러분의 형이 미쳤다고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가 그냥 죽은 것도 아니고 막 엄청나게 처참하게 찢겨 죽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그냥 불쌍한 마음만 들겠죠. 안타까운 마음만 들겠죠. 그런데 그분에게 기도하겠어요? 그분을 메시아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겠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현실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런데 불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사십 일 지나서 오십 일 전후로 해서, 많이 잡아봐야 오십 일 전후로 해서 지금 동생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던 열두 제자와 함께 같이 마음을 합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열심히 기도에 힘쓰고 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이 아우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오히려 현실적으로 제자들하고 같이 있을 수 있겠어요? 이 남동생, 여동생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누구에게 화살을 돌리겠어요? 야, 이놈들아! 야, 이 베드로 이 나쁜 놈아! 우리 형이 어쩌고저쩌고 너랑 같이 해가지고 막 니들이 부추겨가지고 메시아 돼가지고 막 십자가에 달려 죽은 거 아니야? 니들 책임이야! 이 나쁜 놈들아라고 하면서 오히려 열두 제자와 싸우지 않았겠어요, 동생들이?
여러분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싸웠죠. 치고받고 싸웠죠. 그래야만 하죠. 그런데 지금 거듭 반복하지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싸우기는커녕, 싸우기는커녕 십사 절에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답니다. 무슨 말이냐? 열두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많은 사람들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들이 마음을 같이 해서 열심히 기도했다는 겁니다. 한 마음이 돼서, 한 뜻이 돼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이들에게? 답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십오 장 사 절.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오 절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육 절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리고 칠 절이 중요합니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여러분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 나오는 이 야고보는 열두 제자 야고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 절에 뭐가 나옵니까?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이, 후에 열두 제자에게. 그러니까 열두 제자 중에 야고보는 이미 보이신 겁니다. 근데 후에 칠 절에 이 야고보는 이게 누굽니까? 그러면? 예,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처참하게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 지내셨는데 그런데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자기의 동생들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겁니다. 야, 너희들 나를 미쳤다고 했니? 이제 봐. 내가 삼 년 동안, 내가 삼 년 동안 엄청난 일을 했지 않니? 그리고 내가 얘기했지 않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 증거를 봐봐. 야고보야, 내 동생 야고보야, 증거를 봐봐. 도마에게처럼 혹시, 자, 내 손 봐봐. 못자국 난 거 봐봐. 도마에게 그렇게 말했듯이 야고보에게도 어쩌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리고 그걸 보고 동생들이 그걸 봤기 때문에, 눈으로 똑똑히 봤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우리 형이, 우리 오빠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우리가 유대인들이 그렇게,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셨구나. 아, 정말이었구나.
라고 그들이 깨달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 모습을 진짜 봤기 때문에 죽으신 모습을 진짜 경험했고, 그리고 실제 살아나신 모습을 직접 경험했고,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정말 엄청난 이야기들을 그에게 직접 해줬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그 동생들이 직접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들이 미쳤다 했던 그 형, 오빠를 메시아로서, 구세주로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 바로 하나님으로서, 메시아로서 인정하고 그분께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것 외에는, 그것 외에는 현실적으로 기타 뭐 그 어떤 것으로도 동생들의 이 극적인 반전은 절대로 설명이 안 됩니다. 오직 하나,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그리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고, 그리고 다시 오마 약속하신 것들을, 말씀하신 것들을 동생들이 그대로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이 같이 열두 제자와 함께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의 동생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